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15장 20절에서 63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라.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돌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슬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핫살갓다와 헤스몬과 겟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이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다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시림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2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엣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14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수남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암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감몬과 라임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아마와 막데아이니 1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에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앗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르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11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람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 답부아와 아베가와 흡다와 기랏 아르바 곧 헤르몬과 시홀이니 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윳다와 이스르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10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룰과 벳술과 그돌과 마락과 벳아돈과 엘드곤이니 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랏바알 곧 기랏 여아림과 랍바니 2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니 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 지파가 배정받은 성읍이 아주 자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가 배정받은 성읍은 총 120개 성읍이었다 그럽니다. 우리가 보니까 유다 지파와 갈렙 이야기가 꽤 길게 나옵니다. 14장 그리고 15장 이렇게 길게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유다 지파가 중요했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역사에서. 하나님은 어떤 왕은 왕임에도 불구하고 한 줄로 끝내버리는 왕도 있습니다. 왕인데 누가 왕이 됐다 죽었다 그리고 그냥 끝내버려요. 아무 쓸모가 없는 왕이죠. 그런데 한 족속인데 이렇게 성경에서 두 장씩이나 할애해서 기록을 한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그만큼 유다지파 그리고 갈렙이 중요한 위치에 있었다. 하나님 앞에 아주 중심적인 인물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비록 성경에 쓰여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 자신들도 분명히 하나님의 책에 기록이 되어 있을 텐데 우리가 이 기록들이 한 줄로 끝나느냐 아니면 길게 써지느냐, 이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물론 한 줄만 써진다고 해도 구원받는다고 하면 뭐 그보다 더 바랄 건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한 줄로 끝내버리기는 너무 억울하지 않느냐. 오늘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앞에 이게 내가 기록이 된다면 과연 몇 줄이나 기록할 수 있을까? 한번 이 부분을 한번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20절에 보니까 유다지파가 얻은 성읍이 총 120개였다고 말씀을, 120개였는데 20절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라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그래서 유다지파가 분배받은 땅을 이제 지형별로 소개를 하고 있는데 네 가지 특성의 그 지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에서 32절까지 보게 되면 남방 네게브 지역 해가지고 소개를 하고 있고, 33절에서 47절까지는 골짜기나 평지 지역 그렇게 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 48절에서 60절까지는 산악 지역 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 61절, 62절은 유대 광야 지역 이렇게 소개를 했고, 총 성읍의 수는 122개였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파에게 주어진 땅은 지파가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더 세분화시켜서 가족 단위로 분배했다. 가족 단위로. 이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추상적인 약속이 아니다. 현실 속에서, 삶 속에서 나타나는 거다. 참 우리가 주일날도 봤습니다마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그 이후로 690년 후에 이런 결실이 맺어집니다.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은 항상 현실 속에서 주어진다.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될 수 있도록 믿음과 순종으로 나가야 된다. 그래야 그 약속이 현실 속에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든 유다지파가 가장 먼저 제비뽑기했습니다. 인구가 많기도 하지만 땅도 가장 크게 받았어요. 물론 인구가 많으니까 땅 크게 받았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꼭 그것만은 아니에요. 전쟁에서 가장 앞장서서 싸운 지파입니다. 이 유다지파는 전쟁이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 가장 앞장서서 싸운 지파예요. 하나님은 그 수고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은 반드시 주신다.
주신다는 것. 근데 문제는 그 수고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수고인지 아닌지 그게 더 문제예요. 오늘날 우리가 수고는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수고가 하나님 앞에 과연 인정받을 수 있는 수고인가? 참 요즘 그렇지 못한 수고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요즘에는 잠잠하고 있지만 아직도 뒤에서는 지금 난리더라고. 막 광야에서 예배를 드리고 막 기도를 하고 하는데 과연 하나님이 그런 기도를 받을까? 오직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의 머릿속에는 정치밖에 없고 극우밖에 없고 극좌밖에 없고 그 싸우는 그 머릿속에 과연 하나님이 그들을 인정할까? 이단에 빠져서 열심을 냅니다. 과연 그것을 하나님이 인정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떻든 간에 하나님은 이렇게 유다지파가 수고한 이 수고를 하나님은 절대 그냥 흘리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큰 성읍을 이들에게 주었다 하고 15절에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1절에서 31절까지 보게 되면 남방 지역의 성읍들이 나옵니다. 21절에 보니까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하고 말을 해요. 이게 경계선이지, 국경선이지, 요즘으로 치면은. 이게 21절에서 32절까지. 자, 에돔 경계라고 하는 것은 뭐냐? 군사적 요충지입니다. 하나님이 땅을 주실 때요, 축복과 동시에 사명도 함께 줍니다. 그 나라를 누가 지킬 거냐? 국경선 굉장히 중요하죠. 아무래도 여기서는 싸움이 잦을 수도 있죠. 근데 하나님은 이 유다 지파에게 그 경계선을 줬다는 거예요. 쉽게 요즘으로 치자면 국경 수비대 방어처럼 하나님이 그런 의무까지 함께 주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는 복과 더불어서 사명도 같이 주신다 하는 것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자리, 우리는 자꾸 편한 곳을 찾는데 하나님은 편한 곳이 아니라 책임과 헌신이 필요한 자리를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갔던 그 축복의 자리가 어디냐? 우리는 복이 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책임이 따르는 자리.
한편으로는 헌신이 필요한 자리, 이런 자리를 하나님이 주신다. 그런 축복을 주신다. 그래서 축복 안에는 그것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자 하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33절에서 47절까지는 평지의 성읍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33절 보니까 평지에는 하고 시작하고 있어요. 평지에 있는 성읍들이 이제 43절까지, 47절까지 쭉 나와요. 이곳은 뭡니까? 비옥한 평야지역, 농업 중심, 경제, 무역의 요충지, 그 지역으로 통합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은요, 가나안 문화와 이스라엘 문화가 만나는 지역이에요. 이 지역에서는 그렇게 만납니다. 가나안 지역. 왜? 아직 다 못 쫓아냈거든요. 다 쫓아냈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아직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는 가나안 문화와 이스라엘의 문화가 만나요. 이 지역에서는 블레셋과 자꾸 충돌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평화지대고 뭐가 훔쳐갈 게 많으니까 그곳에 와서 자꾸 충돌을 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방 신전과 접촉이 많아요. 우상 숭배 유혹이 강했던 지역입니다. 농사를 짓는데 이 농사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냐? 물입니다. 근데 그때 이방 신들은 그 이스라엘 그 가나안 민족들은 여기 보니까 바알을 섬기고 있었어요. 바알이 뭐냐면은 바로 풍요의 신인데 물의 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향들을 또 많이 또 받아요. 이 평지의 이 성읍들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인들은요, 세상과 완전히 분리되어 살 수는 없다. 오늘날 우리도 세상과 접촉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우리가 세상과 접촉하면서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하다. 과연 정체성을 우리가 잃지 않고 살고 있느냐? 세상과 충돌하고 세상과 마주치면서 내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산다는 것은 큰 은혜고 축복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믿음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우리도 세상과 접촉하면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살자 하는 것. 자, 그 다음에 48절에서 60절까지는 뭐냐면 산지 지역의 성읍들이 나와요. 48절에 보니까 산지는 하고 나가잖아요. 산지는, 그 산지에 있는 성읍들은 하면서 60절까지 계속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산지 지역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 산지는요, 신앙의 중심지입니다. 이 지역은 아브라함 때부터 반복적으로 나타났던 사건들 많이 관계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한 곳이 뭐 어디냐? 바로 이 헤브론입니다. 창세기 13장 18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여기 지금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곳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날 때 그때 살았던 지역이 바로 이 헤브론이라는 지역이에요. 이곳에서는요, 막벨라 굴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브라함의 무덤, 이삭의 무덤, 야곱의 무덤, 사라의 무덤, 리브가의 무덤, 그리고 레아가 묻힌 곳. 이게 바로 헤브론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신앙적으로 굉장히 역사적으로 중요한 지역이죠. 자, 그런가 하면은 갈렙이 믿음의 승리가 있는 곳이에요. 갈렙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 45년 전에 그 첫 번째 정탐하러 가서 했던 그 이야기를 45년이 지난 다음에도 여호수아가 그대로 그 신앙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 신앙을 가지고 이 헤브론을 정복하게 되는데, 그게 누가 했느냐? 그게 바로 갈렙이 했다는 얘기. 바로 그 성읍이 바로 헤브론이에요. 그 유다 산지는 이후에도 여호사밧이 종교 개혁을 한 무대이기도 합니다. 유다의 선지자들이 남유다 백성들을 경고할 때 또 그 장소에서 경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미가나 이사야 선지자 등이 이곳에서 바로 외쳤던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15장 48절에서 60절까지 유다 산지는 이런 신앙의 장소였다. 이런 신앙의 장소. 여기를 누가 차지했느냐? 유다지파가 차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다 산지는 족장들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한 곳이고, 믿음의 조상들이 묻힌 곳이고, 갈렙과 옷니엘의 믿음이 여기서 실천을 했던 곳이고, 여기서 말씀이 회복되는 곳이고, 유다의 왕들과 개혁과 선지자들의 사역을 이곳에서 했고, 신앙의 승리와 실패가 동시에 기록된 교육의 현장이기도 하다. 바로 이게 유다 산지들이에요. 여기서 이런 일들이 있었다. 참 이런 거 보면요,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요, 내 안에 있는 성지 무너뜨리지 마십시오. 과연 내 안에 있는 성지, 유다 산지와 같은 성읍들, 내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이 성읍들이 무너질 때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오늘날 우리 자신들, 내 자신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의 성지들 하나도 무너뜨리지 마라. 잘 간직해라. 믿음의 싸움을 싸워라. 갈렙처럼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정복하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고백할 때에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내 자신이 바로 이 믿음의 성지가 돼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굳게 서고 내 주변을 변화시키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산지가 돼야 된다. 자, 그런데요, 이런 유다도 못한 게 있었어요. 이게 63절인데 63절에 보니까 그래요. 같이 읽어봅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참 유다가 잘한 것 같은데 이걸 또 못했다고 나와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 오늘까지 함께 있었다. 쫓아내지 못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유다가 불순종했다 그 말입니다. 이게요, 두고두고 불씨가 돼요. 갈등의 불씨가 돼요. 이 갈씨가 여호수아가 죽고 사사기 시대에 그리고 다윗 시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갈등이 일어납니다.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못했다. 정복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 물론 여부스 족속에 있는 그 여부스 족속이 있는 곳이 어디냐면 예루살렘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루살렘. 이 예루살렘은요, 요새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자연적으로 요새가 굉장히 짙어요. 동서남은 깊은 계곡으로 둘러싸여 있고 북쪽만 공격이 가능해요. 근데 그쪽도 요새가 굉장히 강하게 세우고 있죠. 그러니까 동서남북은 아예 계곡으로 쌓여 있어서 공격할 수도 없고 북쪽으로만 공격해야 되는데 그쪽도 만만치 않았다 그거예요. 그래서 못 무너뜨린 거예요. 근데 사실요, 과연 이래서 못 무너뜨렸을까? 또 그건 아니에요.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여부스 족속이 거하는 성이 아무리 요새랄지라도 여리고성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여리고성까지 무너뜨렸는데 여부스 족속이 있는 그 성 예루살렘을 무너뜨리질 못해요. 정복하지 못한 얘기죠. 이건 뭡니까? 이들이 불순종한 거예요. 힘드니까 그냥 포기해버린 겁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전쟁의 의지가 점점 약해집니다. 그래서 사사기 1장을 보면 처음에는 아주 적극적으로 이 유다지파도 공격하고 나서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타협하는 쪽으로 흘러버려요. 이스라엘이 그래요. 전쟁보다는 그냥 남겨둡니다. 그들을 노예로 삼는다든지 조공을 받는다든지 이런 쪽으로 남겨둬요. 어떤 데는 힘이 없다고 못 쫓아낸대요. 이것들이 화근이 돼가지고 이스라엘이 결국은 타락하는 계기가 되고 결국 망하잖아요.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완전히 쫓아내고 제거했다면 이스라엘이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남겨둔 것. 이게 화근이 된다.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사는데 꼭 남겨둔 게 있어요. 그게 내 삶을 무너뜨려요. 결국 그게 큰 문제로 발달돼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합니다. 열심히 노력은 해요. 그런데 어느 한 부분을 남겨둔 게 꼭 그게 문제가 돼요. 여러분요, 순종은 99%가 아니라 100%가 돼야 되는데 적당히 남겨두는 그것이 오히려 불씨가 돼서 나를 무너뜨리게 된다는 사실. 결국 이스라엘 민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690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해서 나라를 세워줬는데 이들이 불순종하는 것, 그걸로 인해서 결국은 나라가 또 망가지거든요. 우리가 이런 모습 보면서 혹시 나한테 남겨두는 건 없는가? 내가 이 불신앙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은 없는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보고 그 부분을 오늘 한번 깨뜨립시다.
그래서 믿음 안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은 나를 택해서 예수 믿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은 믿음 안에 순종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많은 작업을 해오셨는데 자그마한 내 불순종이 나를 더 타락하게 만드는 일이 없도록 오늘도 우리가 믿음 안에 깨어서 주님 바라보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